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잡지를 보다가 멋진 관광지 소개글이 좋아서 읽어드릴게요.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잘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제목은 한국 대표 관광지 백선, 새로 이름 올린 스물일곱 곳은 어디? 인천 강화군 교동도는 전 세계적으로 신드롬을 일으킨 넷플릭스 시리즈 오징어 게임 촬영지로 유명하다. 일 회 초반 주인공 기훈과 상우가 어린 시절 친구들과 오징어 게임을 하는 장면을 교동초등학교에서 촬영했다. 교동초등학교뿐 아니라 교동도의 대룡시장에서는 시간이 멈춘 듯 레트로 느낌이 물씬 풍기는 추억 여행을 할 수 있다. 달고나를 파는 곳도 있어 오징어 게임 속 한 장면을 따라해보는 재미도 있다. 오징어 게임 때문이 아니라도 교동도를 찾을 이유가 생겼다. 교동도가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한국관광백선에 선정됐기 때문이다. 한국관광백선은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함께 선정하는 대한민국 대표 관광명소를 말한다. 올해로 칠 회째를 맞이한 한국관광백선은 이천십이 년부터 우리 국민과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이 꼭 가봐야 할 한국의 대표 관광지를 이 년에 한 번씩 선정해 홍보하고 있다. 교동도를 비롯해 대구 사유원, 강원 강릉시, 정동 심곡 바다 부채길 등 스물일곱 곳이 올해 처음 한국관광백선에 이름을 올렸다. 서울 한강공원에서 라면 먹기, 서울 성동구 성수 팝업스토어 관람, 강원 속초 관광수산시장 장보기 등 한국인이 즐기는 경험 중심 관광지도 신규 선정됐다. 대구 군위군 사유원은 팔공산 자락에 안긴 고요한 사색의 공간이다. 숲이자 수목원이면서 동시에 거대한 정원이기도 하다. 사유원이란 이름은 국보로 지정된 금동반가사유상에서 따왔다. 사유원에는 세계적인 건축가 알바로 사자와 알바로 시자와 승효상, 최욱 등 내로라하는 건축가들의 작품이 곳곳에 숨어있다.
숲길을 걷고 건축물을 감상하며 사색과 힐링의 시간을 느긋하게 즐기기 좋다. 정동심곡 바다 부채길은 이백삼십만 년의 지각 변동을 관찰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해안 당구길이다. 해안길을 따라 걸으며 동해의 풍광을 감상하면서 시원한 파도 소리를 들을 수 있어 힐링 트레킹 코스로 각광받고 있다. 매년 이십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으며 방탄소년단의 알엠이 휴가차 다녀가면서 더욱 유명해졌다. 전북 완주군 오성 한옥마을은 울창한 산림과 맑은 계곡, 호수가 있는 자연 생태 경관이 수려한 마을이다. 전통 한옥과 토석 담장, 골목길 등이 고즈넉한 옛 정취와 정겨움을 더해준다. 전통 방식의 시골 밥상과 부꾸미 등 먹거리와 마을 안길 걷기 및 생태 숲 체험을 즐길 수 있고 한옥스테이와 갤러리 등에 느긋하게 머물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다. 국립백두대간 수목원도 이번에 처음 이름을 올렸다. 경북 봉화군 춘양면에 위치한 아시아 최대 규모 수목원이다. 주요 자생식물과 희귀식물은 물론 백두산 호랑이가 있는 호랑이 숲이 유명하다. 이곳에선 경기 용인시 에버랜드에서 재롱둥이로 인기를 얻었던 백두산 호랑이 태범과 무궁, 일명 범궁이 남매를 만날 수 있다. 이천이십일 년 에버랜드에서 국립백두대가, 국립백두대대 간 수목원 호랑이 숲으로 유학 온 태범과 무궁은 스트레스 관리, 환경 적응 훈련 등을 거쳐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 관광객에게 공개됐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영구 정착했다. 오랜 시간 꾸준히 사랑받아온 대표 관광지 열네 곳은 칠 회 연속 선정되는 명예를 얻었다. 전통 한복을 입고 과거로의 시간여행을 떠날 수 있는 오 대 고궁과 전북 전주시 한옥마을, 한국의 아름다운 풍광을 보여주는 제주 한라산 국립공원과 제주 올레길, 전남 순천만 국가정원, 습지, 자랑스러운 문화유산 경북 경주시 불국사 석굴암과 경기 수원 화성이 대표적이다.
이천이십오 이십육 한국관광 백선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한국관광공사 누리집 대한민국 구석구석에서 확인할 수 있다. 문체부는 올해 상반기 한국관광 백선을 담은 여행자 여권을 출시하고 전국 현장 도장 찍기 여행, 즉 스탬프 투어도 운영하는 한편 연말에는 가장 많은 곳을 방문한 국민을 대상으로 시상을 할 계획이다. K공감은 신규 선정된 관광지들을 매달 일 회 독자에게 소개할 예정이다. 네, 이상입니다. 이 글은 공감이라는 잡지의 강정미 기자가 썼습니다. 와, 이 사진 너무나도 멋있죠? 지금 위에 나와 있는 이 사진은 숲이자 수목원이면서 거대한 정원인 대구 군위군 사유원의 세계적인 건축가의 작품과 여유를 즐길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요. 정말 멋진 사진이고, 아래에 있는 사진, 위에 있는 거는 매년 삼월 매화 축제, 축제가 열리는 전남 광양 매화마을 사진입니다. 네, 삼월이 지났지만 내년에 삼월에는 광양 매화마을 청매실 농원을 꼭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래 사진은 경북 경주시 반월성과 남산을 연결하는 교량인 월정교의 야경이랍니다. 정말 멋지네요. 그렇죠? 이천이십오 이십육 한국관광 백선, 이 백 군데 다 다녀보고 싶네요. 여기서 여러분들 갔다 오신 분도 많으시겠지만 저처럼 안 간 곳이 많은 관광지들 다 둘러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여기 나와 있는 관광 백선 잘 안 보이실 테니까 대한민국 구석구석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코리안 점 비지트코리아 점 오알 점 케이알입니다. 한국 대표 관광지 백선, 새로 이름 올린 스물일곱 곳 어딘지 제가 읽어드린 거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여행 계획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멋진 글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